himepcy 퍼스널컬러 특집 립스틱 편. 진단할 때 사용하는 천인 드레이프와 직접 색상을 비교하며 선별한 웜톤 립스틱 아홉 가지 발색과 꿀조합, 봄웜과 가을웜 추천 색상까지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. 전 제품 아임미미 립크레용이고요. 첫 번째 마틸다. 오렌지 립스틱인데 투명하고 촉촉하게 발색돼요. 언뜻 보면 김치국물 같기도 한데 차차 틴트의 붉은 오렌지처럼 가볍게 daily로 쓰기 좋더라고요. 단독으로 사용해도 물론 예쁘지만 다른 립 제품과 레이어링해서 쓰기에도 좋고요. 봄웜톤인 제 인생 립 중 하나인 색상으로 섞어 쓰기에 참 좋아요. 두 번째 지젤. 흰기가 섞인 coral색으로 단독으로 쓰면 발색이 너무 자연스러워서 화장을 안 한 느낌? 피부톤이 밝은 웜톤은 단독으로, 그 외에는 베이스 컬러로 사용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소녀소녀한 느낌이랍니다. 세 번째 메리제인. 메리제인과 린다는 색이 비슷한데 메리제인이 coral 핑크, 린다가 핑크에 조금 더 가까워요. 메리제인은 coral과 핑크 컬러가 섞인 색상으로 채도가 높은 편이어서 비비드, 브라이트 톤을 잘 소화할 수 있는 웜톤에게 추천해요. 메리제인도 봄웜톤인 제 인생 립 중 하나예요. 네 번째 린다. 메리제인보다 조금 더 진하고 핑크기가 느껴지는 발색이에요. 생기 있는 핑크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꽃분홍색에 붉은기가 조금 더 가미되어서 자연스럽게 물든 듯이 예쁜 립스틱이에요. 웜톤 중 봄웜톤에게 조금 더 추천하는 아임미미 립크레용들 마틸다, 지젤, 메리제인, 린다. 촉촉한 질감에 밝고 생기발랄한 컬러라 봄웜이 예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개인적으로 봄웜인 제가 좋아하는 립 꿀조합. 지젤을 베이스로 깔고 마틸다를 입술 중앙에 덧발라 마무리하면 자연스럽게 생기 있는 coral 오렌지 립 완성! 자세한 화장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퍼스널컬러 시리즈 영상 중 봄웜톤의 인생 메이크업 coral 오렌지 컬러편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섯 번째 조이. 매트립이고 누디해서 자칫 환자처럼 보일 수 있는 색이에요. 회색기 섞인 cool톤의 인디핑크에 가까운 mute 색감이지만 웜톤에 조금 더 가까워서 warm cool 모두 사용 가능한데 개인적으로는 cool톤이 쓰기에 좀 더 예쁜 듯?
여섯 번째, 로라. 매트 립 제품이고 그레이가 섞여서 톤 다운된 뮤트톤 립스틱 중에서는 좀 밝은 편이에요. 약간 누디하면서 톤 다운됐기 때문에 사용했을 때 차분한 분위기죠. 생각보다 봄웜인 제가 쓰기에도 괜찮았어요. 일곱 번째, 그레타. 매트 립 중에서 가장 밝고 화사한 컬러감으로 로라보다 채도가 조금 더 높아서 한층 생기 있어 보이더라고요. 봄웜인 제가 쓰기에는 그나마 가장 예뻤던 I'm MEME 립 크레용 매트 립 시리즈 중 하나였어요. 여덟 번째, 블레어. 흔히 생각하는 말린 장미색이에요. 딥한 오렌지와 브라운이 섞인 색으로 가을웜의 엠엘비비 립 제품으로 좋을 것 같아요. 아홉 번째, 카르멘. 입술 찢어졌을 때 볼 수 있는 피색입니다. 오늘 소개한 립 전체 통틀어서 가장 어두운 색이고 사용했을 때 진짜 피색 같아요. 단독으로 사용하거나 다른 연한 립 제품과 레이어드해서 사용하면 또 색다르게 연출할 수 있어요. 웜톤 중 가을웜에게 더 잘 어울릴 I'm MEME 립 크레용 조이, 로라, 그레타, 블레어, 카르멘. 매트한 질감의 톤 다운된 컬러가 가을웜에게 분위기 있게 어울릴 것 같아요. 가을웜 추천 립 꿀조합은 조이를 베이스로 깔고 그레타를 입술 중앙에 그라데이션 하는 거예요. 조이는 단독으로 쓰는 것보다 이렇게 믹스했을 때 더 예쁘더라고요. 지금까지 다양한 색감의 웜톤 립스틱 아홉 개를 소개해드렸는데 평소 립스틱 색 웜 쿨 구분이 어려웠던 분들은 이 영상 발색 참고해서 고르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떠나기 전 좋아요, 구독하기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